재래시장은 사람들의 활기와 함께 넘쳐나는 정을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저는 장 볼 때 쇼핑 목록에 맞춰 주머니와 용기를 준비해 가요. 오늘 첫 번째 장보기 목록은 땅콩. 비닐 대신 용기에 담아갈 거예요. 혼자 살다 보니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소량 구매해요. 오늘은 반짝반짝 예쁜 천도복숭아를 샀어요. 이제 반찬 가게로 가볼까요? 미리 준비해온 용기에 반찬을 담아 구매해요. 노릇노릇 전 익는 소리가 들려요. 맛있는 전도 준비해온 용기에 담아 구매해요. 재래시장의 정이 가득가득 덤으로 맛도 보고. 보세요. 장을 봐온 후 버릴 게 하나도 없죠? 장볼 목록에 맞춰 용기를 준비해가면 집에 돌아와서 정리할 시간도 줄고 쓰레기도 줄어요.